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히 잘 보내고 계시지요? 어느덧 오월도 맨 마지막 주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열왕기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성경을 보시면서 가장 그 극악 무도한 여인이 있다라면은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모두 다 당연히 이세벨을 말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그 바알과 아세라 수, 그 숭배를 만연시킨 장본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인물이지요. 그리고 또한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하도록 주도한 아주 교활한 여인이기도 하였습니다. 지난주에는 군대 장관이었던 예후로 하여금 반역에 성공을 하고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또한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까지 죽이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이스라엘 성으로 들어와서 왕비인 그 이세벨을 처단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왕비가 아니라 왕후지, 태후죠, 태후. 이 예후에 의해서 그 아들인 요람과 외손자인 남유다의 그 아하시야, 그리고 이제 태후였던 이세벨이 제거됨으로 인해서 그 아합 왕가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완전히 성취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세벨은요, 시돈 왕, 그 엣바알의 그 딸로서 아합과 결혼을 한 인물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 그 숭배를 공식적으로 도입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죽이고 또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갈취한 사람입니다. 아합이 죽고 나서 이 태후로서 요람과 아하시야마저도 그 배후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정도로 아주 악한 인물의 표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이세벨이 이제 예후의 반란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일찍이 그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지금 성취가 되고 있습니다. 이세벨이라는 이름의 뜻은 고귀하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처럼 고귀하게 살지 못하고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후대에는 가장 악한 인물로 기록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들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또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적인 부귀, 물질적인 영화를 위해서 악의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그리고 또한 그 최후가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바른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성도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삼십 절을 보시면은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세벨은요, 그 아들 요람과 외손자인 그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듣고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은 화장을 하고 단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 조금 의아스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뭐 어떤 학자들은 뭐 예후를 유혹하기 위해서 화장을 했을 것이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현실성이 없어 보입니다. 이미 손자가 있는 할머니의 나이이기 때문에 설득력이 없는 것이지요. 그것보다는 태후로서의 자신의 그 위엄과 권위를 나타내 보이고 그 반란자 예후 앞에서 기를 꺾으려는 그러한 의도에서 화장을 했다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자신의 내면을 감추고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곧 이러한 화장입니다. 사실 그 화장의 유래가 자신을 감추고 위장하기 위해서 화장을 하기도 하고요. 뭐 이집트 시대에는 여왕이 남자 왕처럼 보이기 위해서, 신처럼 보이기 위해서 화장을 했다라는 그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듯 자신을 불려서, 부풀려서 좀 과대포장하기 위해서 이러한 화장을 하곤 하지요. 뭐 동물들도 그렇죠. 자기 자신을 크게 보이기 위해서 몸을 부풀리는 그런 복어라든지 아니면 색을 바꾸는 카멜레온 같은, 아, 이렇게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을 보게 되지요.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자신을 좋게 봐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뭐 일부러 큰 소리를 내는가 하면은 행동을 일부러 과장돼서 두드러 보이게 하곤 합니다. 인간이 가지는 일종의 보호적인 심리도 있을 것입니다. 얼굴에 자신이 없는 사람일수록 화장을 짙게 하기도 하고요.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일수록 큰 집이나 큰 차를 타면서 자신의 부유함을 또한 과시하려고 합니다. 명품 옷이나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자신의 그 부를 과시를 하려고 합니다. 실력이 없는 사람일수록 학위를 부풀리거나 떠벌리는 경우를 보곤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인간이 가지는 그런 공통적인 심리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추고 진실되게 사는 사람과 과대포장하는 사람들의 차이인 것이지요. 이런 것은 예수님 당시에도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제사장, 그런 서기관들입니다. 물론 유다 백성들보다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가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자신이 믿음이 낮다라는 것을 두드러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광장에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기도 하였고요.
상석에 앉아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겠다는, 좋아했다라는 그런 기록도 나와 있죠. 뭐 우리 교회야 뭐 몇 분밖에 안 계시지만 없지만 큰 대형 교회를 가게 되면은 이런 분들을 정말 참 많이 보곤 합니다. 교회에서 정말 대표기도는 눈물이 날 정도로 아주 거룩하게 하시지만은 실상 그 직장에 나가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정말 세상적인 사람들보다 못하게 행동하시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인해서 다른 성도들이 자신을 거룩하게 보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일부러 거룩한 척 그런 기도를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한다라고 해서 과연 그의 믿음이 입증되는 것일까요? 이웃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런 외형적인 모습에 속을지는 몰라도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보인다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그런 행동 때문에 더 역겹게 느껴지곤 하지요. 정작 그 본인만 그런 것을 모릅니다. 이웃 사람들이 그 사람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비유상하지 않기 위해서 장단을 맞춰준다는 것을 본인 자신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세벨이 화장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창가에서 예후를 내려다보면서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면서 조금이나마 그 예후가 움츠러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더욱더 목소리를 낮게 깔면서 예후를 맞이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내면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곡에 그런 말, 가사가 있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받으옵소서라는 그러한 가사 내용이 정말 절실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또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그런 솔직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보시고 용기도 주시고 우리들에게 힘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이런 외적인 치장보다는 내면을 아름답게 꾸미는 일에 힘쓰면서 겸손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하나님 편에 설 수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 삼십이 절을 보시면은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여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에게 그 예후, 이세벨이 이제 예후에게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라고 지금 묻고 있지요. 지금 그 예후를 몰라서 시므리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에 왕이었던 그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되었다가 겨우 칠 일 만에 그 오므리에 의해서, 아합의 아버지에 의해서 그 오므리에서 죽임을 당했던 그 시므리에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지금 너 예후도 시므리처럼 지금 반역을 했지만은 칠 일도 안 돼서 죽을 것이다 라고 지금 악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예후는 성 안에 있던 그 사람들에게 소리치지요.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라고 두 번 외치게 되지. 이 같은 편에 선다는 것은 그 사람과 뜻을 같이 하겠다라는 하나의 약속입니다. 즉 예후와 같이 반역에 동참할 사람을 지금 찾고 불렀다라는 말입니다. 그러자 이제 그 두 명의 내시가 응답을 하게 되죠. 예후는요, 이 요람왕을 죽일 때에는 자신이 직접 활을 쏘서 죽였지만은 이세벨을 죽일 때에는 자신이 아는 다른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은 지금 다음에도 살펴보겠지만은 이 요람의 형제들과 그 후손들, 즉 그 아합의 가문의 사람들을 죽일 때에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자신이 벌인 그 반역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후는 자신의 지금 설, 설자를 지금 찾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모습을 성경을 보시게 되면은 참 많이 나오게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시게 되면은 시내산에 올랐던 모세가 그 모세를 기다리던 그 백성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지금 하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죠. 여호와 하나님의 편, 선, 편의 설자를 다 나오라고 하죠. 따로 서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레위인들이 자기 앞으로 나오게 되자 그들에게 얘기를 하죠. 우상숭배한 자들을 찾아서 도륙하다라고 하라고 말입니다. 우리들은 같은 편을 나눈다라고 할 때 분당을 하기 위한 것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자신과 같은 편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세력이 되고 나면은 그 반대 세력과 맞서서 자신의 의견을 관철하는 사람들도 분명하게 있으니까 말입니다. 근데 지금 예후는요, 그런 예와는 조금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스라엘 왕궁에 있던 내시들은 분명 그 요람 왕과 그 태후인 이세벨의 악행을 지금 분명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악을 저지르면서 백성들의 그 고열을 짜냈는지 측근에서 보고 다 있, 보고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후는 지금 그 자기 편에 설 자라는, 설 사람이 누구냐라는 말을 듣고 나서 바로 곧 행동에 옮기게 되죠. 저는 지금 어느 누구의 편을 들어서 양분하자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진리와 옳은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라라는 말씀입니다. 단지 자신의 그 유익에 따라서 내가 선택하는 방향이 나에게 이득이 될까, 나에게 손해가 될까, 그것을 따져가면서 선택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우리는 늘 생활 속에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들어서 진리의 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편을 따를 것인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다라면 분명 손해 나는 것이 정말 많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누릴 그런 유흥의 시간도 줄어들 것이고요. 금전적으로 이득되는 것 또한 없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즐거움을 나누는 친구와 또 멀어질 것입니다. 분명 세상적인 기준으로 본다라면 이득이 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편에 선다라면 분명 경제적인 더 이득은 볼 수 있을지를 모르고 또한 세상적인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향락을 즐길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없을 것이고 또한 천국에 가지는 못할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분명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지금 당장 앞에 있는 현실만 보고 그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참 많지요. 미래에 대한 기대보다는 현재의 만족이 우선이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편에 서셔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보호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항상 이러한 세상적인 유혹이 다가올 때 무조건 하나님의 편에 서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더 크다라는 것을 알기에 현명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른 선택을 하시는 길로 가심으로 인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는 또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성도는 하늘나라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 삼십사 절을 보시면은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 딸이니라 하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은요, 자신들의 내시에 의해서 창문 밖으로 내던지게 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마도 살아있는 채로 그냥 창밖에 던져져서 땅에 떨어져 죽어서 그냥 뇌진탕이나 또는 탈장 같은 것들 통해서 죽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들개들이 이세벨의 시체를 유린한 듯합니다. 시신을 찾았을 때에는 이제 두개골과 손과 발 일부만 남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예언이 떠오르게 되죠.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세벨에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지금 그 말씀 그대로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후는 신하들에게 이세벨이 그래도 왕비였었으니까 그녀의 신분을 고려해서 장사 지내도록 하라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들개들이 그 이세벨의 시신을 먹은 관계로 장사를 지낼 수가 없었지요. 한 나라의 왕비였고 왕의 어머니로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린 그 이세벨이 이렇게 처참한 모습으로 최후를 맞이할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 이세벨의 이름은 고귀하다라는 뜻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그 평생 고귀하게 살았을지 몰라도 그 최후의 모습, 그리고 후대에 남은 그녀의 이름은 성경책에 기록된 인물 중에서 최악의 인물로 기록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얼마나 참담한 결과입니까? 우리도 각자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요. 외국 사람들도 주로 이게 성경에 기록된 훌륭한 사람들의 이름을 따라 따서 그 짓기도 하죠. 뭐 다윗 왕을 본받기 위해서 데이비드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뭐 바울을 본받기 위해서 폴이라는 이름을 짓기도 하고, 베드로를 따라서 피터라고 이름을 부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성경 속에서 이름을 따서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이세벨도 그 이름처럼 고귀하게 살고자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그녀의 최후의 모습은 결코 그러한 고귀한 모습이 아니라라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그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누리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려고 하죠. 미래에 내가 어떻게 평가받은 것이, 평가를 받을 것인지를 안다라면은 분명 지금의 생활을 달리할 것이 분명합니다. 만일 여러분의 이름이 후대 이세벨처럼 악인의 이름으로 기록된다라면은 여러분은 지금, 지금의 마음 상태가 어떠하시겠습니까?
요즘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과연 우리 아들들에게 있어서 어떤 아버지였을까? 우리 아빠는 어떤 아버지였을까? 그리고 나는 이 교회에서, 벧엘교회에서 나는 어떤 목사로 기억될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사실 그럴 때마다 제 스스로 좀 부끄럽고 고개를 떨구곤 합니다. 좋은 아버지, 좋은 목사가 되지 못한 것이 사실이거든요. 사실 많은 반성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만큼 남겨지는 이름, 기억되는 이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도 연혁이라는 것을 기록을 하게 되죠. 언제로 서리집사 임명을 받았고, 언제 장로가 되었고, 언제 은퇴를 했는지 그런 일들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대 성도들은 그런 것을 다 기억을 합니다. 그 믿음의 기록을 보면서 교회에서 어떤 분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지 보면서 자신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생각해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의 신앙생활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 그 사형 언도를 내렸던 빌라도는요, 지금도 그 수억 명의 성도들이 기도에서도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그 사도신경을 통해서 그 이름이 지옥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어떤 분들은요, 그 이완용이라는 매국노의 후손이라는 그 이름을 감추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 조상이 부끄럽기 때문에 그래요. 최소한 우리들은 이러한 부끄러운 이름을 남겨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말이 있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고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후대에 그리고 교회 연역에 이름 석자 대대로 자랑스럽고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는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 믿음의 본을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요, 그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시게 되면은 엘리야는 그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를 죽임으로 인해서 이세벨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이세벨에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열왕기상 뒤에는 이십일 장을 보시게 되면은 그녀의 남편 아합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모습을, 잠시 회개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용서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또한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끝내 이세벨은 바알 숭배를 멈추지 않았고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큰 죄를 짓게 됩니다. 회개하면은, 돌아오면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고 은혜로운 길로 갈 수가 있었는데 끝내 오지를 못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도 그렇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기독교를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기독교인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보시는 그 이세벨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물질의 유혹, 번영이 가져다주는 그런 외형적인 것이 사탄이 주관하는 그런 죽음으로 가는 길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 미래보다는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즐거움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여름철에 혹 파리나 모기, 그 날파리 같은 것들을 그 퇴치하는 걸어놓는 그런 기계 아십니까? 모기가 좋아하는 불빛을 보고 접근하게 되면은 탁 소리가 나면서 타 죽게 되지요. 지금은 이 세상은 지금 그런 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겉으로 보이는 그런 전자 모기 퇴치기는 어떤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질 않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향이나 불빛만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접근하는 순간 자신의 몸이 타버리듯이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덫을 놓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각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해 놓으셨듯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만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때 구원받으시며 지금도 하나님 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극악무도했던 이세벨의 죽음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온전하고도 신실함을 또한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오므리 왕조 아합의 가문을 멸문하기 위해서 그 준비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예후를 보면서 또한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섭리보다는 탐욕으로 파멸의 길을 가고 있는 그 이세벨을 보면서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됩니다. 섭리하시고 세상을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또한 우리들의 사명도 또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리석은 여름철에 그 불숲으로 달려드는 그 불나방처럼 현세적인 물질만을 추구하면서 따라가는 어리석은 우리가 되지 않기를 또한 소망을 합니다.
오직 다가올 그 최후의 심판의 때에 구원받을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가면서 오늘도 성결하게 하나님 말씀만 순종해가면서 기도로 주님과 교통해가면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한 남은 사흘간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를 주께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와 같이 교통하심이 벧엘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 직장, 사업체, 그리고 선교지와 벧엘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